저희가 오늘 이렇게 모신 건 오로지 관상으로만 이분들의 대운을 한번 네, 평가해 주시면.
네. 그래서 굳이 세 명을 뽑는다면 저는 이 세 분. 네, 네, 세 분이.
그러면은 그
네. 얘가 관상이 세 사람이 비슷하다면 누구의 기색과 기세가 강하냐를 보시면 그분이 승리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시청자분들 이렇게 보시면서 어, 유달리 저 감독의 어떤 기색이 피부가 막 윤기가 있으면서 뭔가 환한 이미지를 주네? 그게 기세거든요. 그 기세가 강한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근데 지금 사진으로만 봤을 때에는 제가 볼 때에는 이 아까 두 번째 분. 예, 사진으로 봤을 때는 이분이 조금 더, 어, 더 좋게 보인다라는 거죠, 기세가.
지금 뽑아주신 분이 첫 번째가 작년에 우승하신 분이고요.
네. 아, 첫 번째, 가만 있어보자. 첫 번째, 문신.
<laughs> 네, 문신하신 분이 우승하신 분이고, 이 두 번째가
진짜 기가 막혔어.
예.
이제 재작년 이 이 등 하신 분이고요.
작년 이 등.
작년에. 그리고
작년에 이 등.
네.
재작년에 일 등, 재재작년에도 일 등 하신 감독님이시고요.
음. 약간 이제 특징적인 분들이 몇 분 나오긴 하는 것 같아요. 뵀을 때. 우선은 이분, 이분 괜찮고요. 그리고 이분도 좀 괜찮은데 약간, 음, 동그라미 세모 X로 봤을 때는 세모 플러스. 음, 전략적인 부분은 좋은데 뭔가가 이렇게 막 끝에 결과물이 막 이렇게 따라주는 쪽은 좀 아닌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 것 같고, 이분은 약간 운이 좀 따라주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분도 약간은 괜찮게 좀 보여지긴 하고요. 이분은 좀 아닌 것 같고, 이분, 이분은 네, 나이대에 해당하는 부위며 이분 괜찮고요. 이분도 약간 세모 플러스, 이분도 약간 세모 플러스요. 그 다음에 이분도 제가 약간 코라든가 광대 이런 부분은 좋긴 했었는데 턱이 약간 좀 약했어요. 그래서 본인이 이제 뭔가를 하려고 하긴 하지만 이제 그만큼 밑에서 못 따라주는 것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게 좀 아쉬웠던 부분. 이분도, 이분도 지금 코라든가 광대 쪽으로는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이제 턱 쪽이 약간 제가 봤을 때는 다른 분에 비해서는 조금 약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이분은 이마가 굉장히 잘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마가 잘생긴 분들이 그런 전략적인 걸 굉장히 잘 구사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뭔가 이렇게 머릿속으로 연구하고 뭔가 만들어내는 거를 굉장히 잘해요. 아, 광대도 살아있고 코도 괜찮은데 이분도 턱이 아쉬워요. 턱이. 그러니까 본인이 갖고 있는 그거만큼 밑에서 그거를 못 따라주든 아니면 본인이 그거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를 몰라서 그만큼 풀지를 못하든 이게 좀 아쉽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분도 사실은 좋았어요. 근데 이마가 좀 아, 안타깝더라고요. 이마가. 그래서 광대하고 코하고 턱은 괜찮은데 이제 이마가 조금 아쉬웠어요. 그래서 밑에 어, 이렇게 따라오는 사람들은 괜찮은데 본인이 뭔가를 좀 이렇게 전략을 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뭔가 이렇게 다르게 약간 좀 이렇게 좀 더 부족한 뭔가 약간 그런 게 좀 나오기 때문에 예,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놈도.
그리고 그 아까 전략가 스타일 있으셨잖아요.
네. 네, 이분, 이분.
이분이 분석가 출신이에요, 원래.
네. 아, 그렇구나.
네, 원래.
어.
그래서 저희가 세계 최고의 뭐 전력 분석원 막 이렇게 얘기할 정도였거든요.
아, 어쩐지, 예. 아, 이분은 약간 좀 코가 이렇게 찌그러져 있잖아요. 어, 그래서 이게 조금, 아, 이게 본인의 힘이 좀 딸리지 않겠나 싶어요. 이분. 음.
지금은 현 해설위원이시긴 한데 이 콘텐츠의 주인공이세요.
네.
네.
아, 네네.
그분 한 번만 냉정하게 한번 봐주십시오.
네, 그럴게요.
네.
이분이, 어, 이마가 좀 좁은 편인가요? 원래 사진에서.
어, 얼굴에 비해선 조금 좁은 편.
아, 아, 좀 되게 단순하시네요, 성격이. 어, 이분, 그럼 초년에 좀 고생을 좀 하셨겠는데.
깐동이
지금 이분 이 이마를 봤을 때에는 그래도 이십 대에 좀 고생은 하고 힘은 들긴 했어도 그래도 나름의 어떤 성과를 낼 수 있는 이마긴 해요. 근데 예를 들면 이제 내가 백 퍼센트를 내 실력을 발휘를 해야 된다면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한 뭐 칠십, 팔십 뭐 이 정도 약간 발휘가 될 수 있는 이제 그런 이마를 좀 갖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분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미간 위쪽으로 해서 약간 이제 주름이 이렇게 보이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럼 이제 이 주름이라는 게 조금 이제 본인이 좀 이렇게 아무래도 노안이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찡그려서 생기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습관적으로 본인이 이렇게 막 이렇게 약간 신경질적이거나 좀 예민한 경우에 좀 이렇게 찌푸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 주름이 좀 깊게 패이면 이게 어디를 치냐면 코를 쳐요. 그러면 코는 뭐냐면 나예요. 나의 일이에요. 그러면 내 일에 있어서 어려움을 만드는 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조금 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게 이렇게, 이렇게 습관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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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가 그걸 하라고 말은 못하겠고 <laughs> 약간 이제 이렇게 펴주는 게 <laughs> 필요하고요. 지금 이분 나이가 지금 사십 대 중반,
초반.
초반.
아 초반, 예. <laughs> 아, 예, 미간 바로 밑에 부위가 이제 그 나이대에 해당이 돼요. 이제 코가 시작되는 부위. 그러면 지금 이 부위가 약간 코에 비해서 그 다음에 이 미골, 그러니까 눈썹 뼈에 비해서는 살짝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면 약간 열심히 뭔가는 하고 있는데 하는 거에 비해서는 아마 지금 잘 뭔가가 펼쳐지는 건 아닐 거예요. 근데 이 밑으로 가면서부터는 굉장히 좋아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분이 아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운세가 굉장히 좋아지지 않겠나. 그러니까 본인이 약간 눌려있던 그런 운들이 이렇게 활짝 개안이 되거나 약간 활짝 피는 운으로 가지 않겠나 싶어요. 그리고 그러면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도 제가 볼 때는 뭐 대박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중박은 된다라고 봐요. 어, 근데 이제, 어, 올해보다는 아마 내년이라던가 내후년이라던가 아마 시간이 가면 갈수록 훨씬 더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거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입술이에요. 예, 근데 예를 들면은 이렇게 표현을 할 때 이렇게 뭔가 재밌게 막 포장돼서 이렇게, 이렇게 과장돼서 뭔가를 이렇게 표현하는 거에 있어서는 좀 약간 좀 아쉬울 수 있다라고 보시긴, 보시면 돼요. 네.
소름 돋.
소름
정보를 전달하는 시사 프로라든가 이런 거는 괜찮을 수 있어요. 근데 예능이라든가 이런 데서는 약간 조금, 예, 약간 조금, 예, 예. 그리고 턱 라인이라든가 이제 광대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워낙 좋으시기 때문에 아마 이제 노년이라든가 뭐 중년, 사십 대 중후반으로부터는 다 괜찮게 좀 보여지긴 해요. 눈썹이 약간 끝이 좀 약하세요. 그러면 예를 들어 내가 운동선수로서는 괜찮아요. 지금 이 눈썹은. 그러니까 운동선수라든가 예를 들어 감독이라든가 코치라든가 이제 이걸로는 괜찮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방송인이라든가 뭔가 이렇게 예능으로서 접근을 한다면 지금 현재 이 사진에 있는 눈썹처럼 돼야 돼요. 메꿔줘야 되고 가지런해야 되고 이 길이가 어느 정도 길이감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게 눈의 길이하고 일직선으로 가든가 아니면 눈 길이보다 약간 나가든가 그래야만 이건 인기거든요. 예, 주변에 사람이 따르는 거거든요. 다시 선수로 갈 거면 밀어야 되는데 아닐 거라면.
일단 보톡스, 보톡스를 맞고 눈썹을.
맞고?
<laughs> 그리고 혹시라도 이분이 뭐 사업이라던가 개인적으로 뭘 하고 싶어 하는 게 있나요?
네.
음.
안 되죠.
예, 왜냐면 지금 <laughs> 왜냐면 코를 봤을 때 어느 정도 내가 돈에 대한 걸 추구하게 돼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하려고 하긴 하는데 아직은 때가 아니기 때문에 하는 것보다는 어딘가 약간 소속돼 있는 게 가장 좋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그래도 이분 아마 이 방송 굉장히 잘 이끌고 나가실 거는 같아요.
아.
예. <laughs>
역시.
중박은 친다, 로켓 배송.
네.
대박은 아니지만.
이번에 저희 롸켓배송에서 굉장히 조금 대형 프로젝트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어, 연세대학교 어, 일단 동아리 야구 팀인데요. 이글스 팀과 함께하는 라켓 스쿨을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